친윤의 정점식 결국 사퇴, 한동훈 일단 당 주도권 확보, 한동훈 인선은 당대표 권한이다. 후임의 대구 사선 김상훈 의원 낙점. 윤석열과 한동훈의 싸움이 결국에는 음, 한동훈이 일단은 이겼습니다. 아, 처음에 삽파 싸움이 대단했죠. 음, 이 윤석열의 뜻은 이 정점식만큼은 음, 그냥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남까지 가졌거든요. 어, 윤석열과 한동훈이 단독 회동을 통해서 만남을 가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묘한 얘기를 했어요. 어, 뭐 묘한 얘기를 윤석열이 이 사람 저 사람 폭넓게 포용해서 써라. 많은 의견을 잘 경청하게 당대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폭넓게 써라. 그게 이제 윤석열 사람을 폭넓게 써라. 그런 얘기로 이제 서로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뭐 이게 네가 당대표 됐으니까 당대표가 알아서 당직 관련 인사를 해라 라는 그런 말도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서로 다른 해석을 동상이몽을 꿈꾸고 있었던 거죠. 음, 윤석열의 진짜 생각은 음, 당대표 그 정책위장은 놔두고 정책위장은 놔두고 나머지 인선을 네 맘대로 알아서 해라 라는 의미로 해석했고, 한동훈은 아, 당, 내가 당대표 됐으니까 네가 알아서 하라겠으니까 내가 알아서 하겠다 그런 뜻으로 해석됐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 대통령 비서실장 정진석이가 얘기했죠. 정책위의장을 유임하는 것이 대통령실의 뜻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체해버렸습니다. 한동훈의 사퇴 요구를 했어요. 한동훈이 인선은 당대표 권한이다 이런 얘기 자꾸 하니까 정점식이 결국에는 음, 사퇴를 했습니다. 버티지 못하고 사퇴를 했어요. 이 정점식이죠. 이 공안부 검사 출신이에요. 이 사람은 정말로 갈등이 심했어요. 어. 한동훈이 전혀 어, 물러날 기미를 안 보였습니다. 사무총장을 자신의 뜻대로 임명하는 것까지는 용산에서 용인을 하는 것 같아요. 용인했는데 적어도 정점식만큼은 남겨놓으라고 강력히 요구를 했던 거거든요. 어, 모든 루트를 통해서 다 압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동훈이 듣질 않았어요. 그, 어, 그것은 한동훈의 고집이죠. 지는 거 싫어하는 거죠. 자, 한동훈의 특징, 특징이 뭐예요? 말싸움하는 거 좋아하고 말싸움에서 지는 거 싫어하잖아요. 기선에서 지는 거 진짜 싫어합니다. 윤석열도 싫어해요. 이 특수부 검사 출신의 특징이 겁니다. 한 번 물러나면 계속 물러나야 된다 해서 여태까지 한 번도 물러나지 않았던 전례에 비춰보면은 이 한동훈은 절대로 물러나질 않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최고위원이 총 아홉 명입니다. 아홉 명. 총 아홉 명인데 그 중에 자기 계파 사람이 현재 네 명밖에, 네 명밖에 없어요. 네 명. 이 정점식을 그대로 유임하게 되면은 오 대 사로 지게 됩니다. 한동훈이. 자, 그 구도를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바꿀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음, 바꿀 필요가 있기 때문에 양보할 수 없었던 거죠. 자신의 뜻대로 하고자 하는 거예요, 한동훈도. 그래서 참 용산의 그 체면이 말이 아니게 생겼어요.
진짜로 창피한 일이죠. 어, 완전히 체면이 구기게 생겼어요. 자신이 부리던 수하가 이제 거꾸로 어, 자신의 뜻대로 하고 국힘도 자신의 뜻대로 이제 조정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한동훈의 지금 그 성격대로 밀어붙이게 된다면은 에, 국힘, 국힘 운영도 용산의 뜻을 거스릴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my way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특히 채해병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한동훈이 전향적 태도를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정국이 한 치 앞도 어, 예상할 수 없을 그럴 아예 정말로 어지러운 그럴 지경입니다. 정말로 기대되는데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또 한동훈 특검법이 거꾸로 또 역으로 물려있잖아요, 본인은. 그래서 윤석열 김건희의 스탠스가 또 민주당과 손을 잡고 한동훈 특검법을 먼저 하자고 할지도 모르겠어요. 어, 한동훈은 윤석열 김건희를 쳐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앞으로 정국이 한 치 앞도 가늠하기 힘든 정국이다. 제 생각에는 윤석열 김건희를 먼저 제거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먼저 어, 한동훈을 이용해서 치는 방법, 치고 나서 한동훈은 그 후에 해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어차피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이 염증, 아예 그냥 검사 출신 대통령인데 아예 혐오감이 들 정도입니다, 지금. 하기 때문에 또 한동훈은 워낙 본인의 여러 범죄 혐의들이 많기 때문에 벗어나긴 쉽지 않아 보여요.